존재의 숲에 있습니다. 예도는 지금부터 정말 오랜만에 예도철학 삶이란 목록에 들어갈 강의 하나 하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재밌겠죠. 그죠? 예도철학 삶이란 목록에는 사십여 개의 강의가 이미 모여 있는데, 거기에는 서양 고전의 다양한 대가들의 사유를 풀어서 우리의 현실적 삶에 적용시키는, 여러분들이 가장 예도 강의들 중에 가장 쉽게 들을 수 있는 그런 강의들이 아닐까. 오늘의 주제는 나는 누구인가? 재밌겠죠, 그죠? 좋아요 잊지 마시고 클래스의 차이를 아시는 분, 여건이 되시는 분은 꼭 사막의 철학을 위하여 자발적 수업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은 사실 철학적으로 볼 때 윤리학과 미학을 뛰어넘는 근본적인 질문이에요. 불교 수행자들이 교회에 다니는 자들이 아니라 그리스도교의 영성 수련을 하는 자들, 그죠? 이런 자들이 빼놓을 수 없이 던지는 질문이 나는 누구인가? 일평생의 화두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이것은 윤리학과 미학을 뛰어넘는 질문으로서 우리의 가장 근원적인, 근원의 근원적인 질문. 지금까지 서양 철학에서 제기되었던 이 세계는 왜 무가 아니고 존재인가? 이 라이프니츠의 형이상학 서설에 나타나는 질문이죠. 이걸 뒤집어서 하이데거가 무를 사유하는 그런 방식으로 형이상학이란 무엇인가에서 다시 제기하고 있는데, 이 세계는 왜 무가 아니고 존재인가? 존재 가운데에서 무를 사유한다는 게 뭔가? 이런 질문의 무게만큼 나는 누구인가 역시도 상당히 쉬운 것 같죠. 어려운 질문. 현대인들이 놓쳐버린 질문인 거예요. 산업사회가 되면서 이 세계의 모든 것들이 전부 다가 질적인 것들이 양화되죠. 그죠? 물화되어 버리는 거예요. 인간 역시도 물화된 거예요. 모든 질은 계산할 수 있는 양으로 변하죠. 그죠? 이게 자본주의 사회의 특징인 거예요. 끊임없이 변해가는 이 세계의 운동 속에서 신이 있다면 그건 돈인 거예요. 무한 경쟁의 시대에 인간 역시도 사물화되고 또 타자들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으로 간주되는. 그래서 우리가 뉴스나 매체를 통하여 들려지는 다양한 이야기들 가운데에는 눈으로 볼 수 없는 타자의 수단화, 그죠? 이건 역시도 가장 우리가 가까이에 있다고 하는 우리의 이웃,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자들에게 범하는 타자의 수단화. 우리가 밥 먹듯이 보죠, 그죠? 인간의 질을 양화시킨다는 건 그 인간만이 갖고 있는 이디오싱크러시를, 음? 그만이 갖고 있는 개성, 그만이 갖고 있는 인간성을 계산할 수 있는 양으로 바꾼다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타자를 소외시키고, 그리고 그 소외를 시키는 자 역시도 자기 자신으로부터 소외되는 질의 양화. 칼 마르크스의 이 사고가 오늘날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부부간의 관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연인들과의 관계, 이 모든 관계가 중성화돼 버렸어. 그래서 양화돼 버렸어. 이 관계 속에 질이 없는 거야.
이디오싱크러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개성을 잃어버린 시대, 소외된 시대를 살아가. 자본주의의 무한한 경쟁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던지지 못하고 자기를 상실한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 세계는 왜 존재하는가와 같이 가장 근원적인 인간으로서 마땅히 던져야 할 이 질문을 일평생 던지지 못하고 살고 죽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인문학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타자를 수단화시키고 그것이 과해지면 타자를 살해해버리는 정말 무서운 시대죠. 그죠? 거기다가 사이버 시대가 되면서 현실은 가상과 더불어서 중첩되어 나타나는 시대. 여기서 가상은 그죠. 사이버 시대의 가상은 철학적 해석학에서 말하는 우리는 실제를 직접 만나는 게 아니라 그 실제를 해석한다라고 하는 그, 그 차원이 아닌 거야. 자연을 보고 인간을 만나고 그 다음에 다양한 생명체와의 조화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실성을 우리는 해석한다. 이 차원이 아니라 사이버 세계와 현실 세계를 혼동하고, 그죠? 이것은 현실과의 만남보다는 사이버 세계에서 나타난 거기에 빠져서 중독되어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상실하고 현실 세계에 나, 나왔을 때 느껴지는 그 공허함과 허무감을 타자의 수단화를 통해 해소하고, 정말 이 인간성의 상실은 그죠? 가장 큰 문제라고 알 수 있어요.
나는 누구인가는 이 질문을 한 번이라도 던졌더라도 이런 타자의 수단화를 극단화시킬 수 없는 거예요. 이 질문을 던지는 자가 타자를 살아, 살해하겠어요. 윤리를 넘어선, 미학을 넘어선 이 질문, 이 근원적인 질문, 자기를 상실한 현대인들이 도무지 던질 수 없는, 어? 그 질문을 왜 해? 오히려 왕따를 당하죠. 그죠? 그런 고리타분한 돈도 안 되는 뭔가 세련된 나를 치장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내적인 것을 외화시켜서 외적인 것으로 만들어 질을 양화시킨 그런 사회에서는 이런 질문은 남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자본주의 욕망기계에 들어가지도 않으며, 또 양화된 그 사회에서 나의 퀄리티를 높이는데 시대에 뒤떨어진 질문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호기심, 잡담, 애매성에 빠진 인간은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죠. 칸트의 실천이성 비판만 읽어도 타자를 나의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삼을 수 없는 거예요. 그죠? 불교 경전이나 그리스도교의 성서를 끌어들이지 않더라도 철학에서 제기하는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 비판적 질문인 나는 누구인가? 라는 이 질문, 마르크스와 에리히 프롬으로 이어지는 나 자신에 대한 나의 소외의 상태, 질의 양화, 이런 것들은 질문을 던지는 자로 하여금 뭔가 고리타분하고, 그죠? 뭔가 맞지 않는 현대의 그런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지경까지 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지경까지 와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소유할 수 있는 거예요. 존재의 숲에서 보이는 저 꽃과 나무와 풀과 새와 나비와 모든 생명체와 사물들을 사물화시켜. 그러면서 물화되어서 그 사물은 내가 소유할 수 없는 것이며, 그런 이분법적 사고가 있는 현대인들. 자연을 자체로 바라볼 수 없는 그런 눈을 갖고 있는 게 현대인이죠. 자체로 바라볼 수 없고 물화시켜서 그 사물을 사물로부터 소외시키면서 나 역시도 사물과의 관계로부터 소외되는, 모든 것을 다 갖고 있는 현대인 같지만 어떤 것도 갖고 있지 않은 불쌍한 존재가 현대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데카르트가 방법적 의심을 통하여 도달한 cogito ergo sum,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 명제에는 나라고 하는 주어가 실체로 있어야 이 명제는 확립되는 거죠. 그죠? 니체는 이걸 뒤집은 거예요. 사실 나는 생각한다, 이 둘을 언어의 문법이 우리를 기만하는 거야. 그죠? 주어와 술어는 원래 분리될 수 없어. 번개가 친다 할 때 번개가 있고 그 번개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고. 니체의 탁월한 비유죠. 그죠? 도덕의 계보학 이 논문과 그 다음에 다양한 유고집에서 나타나는 데카르트의 이런 주체 철학의 해체는 이걸 뒤집어 버려요. 행동하는 나가 나인가? 아니면 나가 있고 나가 행동을 하는가? 고정된 나는 없죠. 그죠? 고정된 나는 없기 때문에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 오히려 더 가치가 있게 되는 거죠. 산책을 하는 나, 음악을 듣는 나, 깊은 자연 속에서 침묵을, 침묵의 소리를 듣는 나, 물소리를 듣는 나, 시를 읽는 나, 식사 시간에 맛난 음식을 먹는 나, 친구들과 대화하는 나, 이 모든 행동하는 게 바로 난 거야. 나와 이 행동은 뗄 수 없는 거야. 나는 복수적 자아인 거죠. 그죠? 술, 술어가 나를 결정하는 거야. 내가 있고 이런 술어들을 수백 가지를 다 하는 거야. 예? 어떨 때는 확실한 코기토가 있어서 이런 모든 행위를 한다라고 생각해. 우리는. 그죠? 코기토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에 근거하여 이 토대 위에서 나는 모든 행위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주체는 확실한 것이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가장 확실한 게 난 거예요. 그러나 뜯어보면 나는 없어요. 이 모든 행위에 의하여 세계 내 존재로서, 음? 세계 안에 있는 존재로서 날씨만 달라져도, 그리고 세계와의 관계 안에서 나타나는 그 분위기에 의해서도 나라는 이 주체의 확실성은 해체돼 버려요. 나의 무의식의 욕망에 의해서도 이 나는 사라져버려요. 술어가 주어인 나를 결정하는 거야. 이 둘은 사실 분리될 수가 없어요. 음? 이해가 되죠, 그죠? 어. 그런 관점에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것은 일평생 화두입니다. 태어나자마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존재로서 지금 시를 읽고 있는 이 나는 누구인가? 정말 중요하죠. 이런 나를 일평생 생각해 보지도 않고 그냥 자본주의 기계의 욕망에 빠져서 그냥 살다 죽는 거야. 그리고 적절한 때가 오면 타자를 수단화해서 적절한 욕망을 해소하고 그렇게 노예로 살다 나 자신이 누구인지조차도 일평생 생각하지 못한 그런 것은 종교에서나 던질 수 있는 질문이지 뭐, 고상한 철학에서나 던질 수 있는 질문이지 뭐, 이러면서 타자를 수단화해버려. 정말 이 시대에 그죠? 이런 철학적 질문만큼 중요한 질문이 없어요. 역으로. 나 자신이 타자로부터 소외되고 사물로부터 소외되고 나 자신으로부터 소외된 시대. 자본주의 욕망 기계로부터도 소외되고 모든 질을 양으로 만들어서 거기다 사이버의 가상, 가상적 세계에 빠져서 그죠? 내가 누구인지 이 질문을 던지지 않으면 일평생 나는 어디로 빠질지 모르는 그런 존재로서 살아가다 라이프니츠가 인간이 동물과 다른 것은 인간이 합리적 이성과 정신을 갖고 있다. 그런데 라이프니츠의 철학적 사고에 있어서 영혼을 갖고 있는 것은 인간과 동물과 생명체가 있으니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라이프니츠는 식물도 돌도 무기물도 영혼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들뢰즈가 아주 독특하게 후기로 가면서 자, 자기 향유에서 이 라이프니츠의 사유를 아주 좋아했어요. 초기는 베르그송이나 어떤 흄 쪽에 가 있었지만 나중에는 흄 정도의 관심을 받았던 게 라이프니츠, 들뢰즈한테서 그죠. 그래서 동물과 다른 것은 합리적 정신, 이성을 갖고 있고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자기 자신에 대하여 또는 이 세계에 대하여 어떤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자기가 누구인지를 질문할 수 있는 존재. 이거 정말 중요하죠. 일평생 살아가면서 나는 결코 고정된 자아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세계적 환경에 의하여, 타자와의 관계에 의하여, 사회적 환경에 의하여 내가 변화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두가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실체로서의 자아는 없지만 내가 이 세계와의 관계 안에서, 타자와의 관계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에 대한 이 질문은 오늘날만큼 중요한 시대가 없다고 생각해요. 모든 사랑하는 자의 관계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가 양화되어서, 그죠? 극단으로 치달았을 때 나도 모르게 해야 돼, 해서는 안 될 짓거리를 해서 인생을 끝장내버린 이런 존재가 나도 모르게 괴물이 될 수 있는 시대가 오늘날의 후기 자본주의 사회예요. 가상세계인지 현실세계인지 구분이 안 돼. 그냥 타자를 가스라이팅해서 살해. 내가 돈의 신을 섬길 수만 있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무서운 물화의 시대, 그죠? 거기에 우리는 살아가고 남이 만들어 놓은 연속극을 보고 남이 만들어 놓은 공간을 보며 부러워하고 정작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 사랑도 우정도 그 소중한 가치들 전부 물화된 시대, 양으로 계산할 수 있는 시대, 결코 자기 자신에 대한 반성을 하지 않는 시대, 자기를 잃어버린 시대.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 가장 쉬운 언어적 주어와 술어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쉬운 질문조차도 던지지 않은 우리들의 모습이죠. 사실은 어떤 것보다도 가치 있는 그 질문, 나는 지금 왜 여기에 있나? 이 질문은 이 세계에 대한 질문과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주위의 타자들과의 관계를 같이 사유할 수밖에 없는 질문인 거예요. 어렸을 때에 나는 이랬고, 청소년기에 나는 이런 방식으로 살아와. 그리고 청년기와 결혼을 해서 살다가 어느덧 중년이 되고 이제 말년을 향하여 달려가는 나, 나는 누구인가? 이 세계와의 관계 안에서 끊임없이 변해가면서 형성해가는 나, 지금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여러분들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오. 그래서 잃어버린 나의 목적을 위하여 타자를 수단화하지 말고 잃어버린 여러분들 인간의 질을 되찾는 시간, 그리고 타자를 양화시키지 말고 질 그 자체로 볼 수 있는, 이건 돈 주고 살 수 없는 가치예요, 여러분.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그죠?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야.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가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쉽게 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어디에서도 접할 수 없는 좋은 선생을 만나야 되고 좋은 고전을 만나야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거예요. 나 자신이 양화되어서 사물화되어서 나 자신 인간성을 상실한 가장 강력한 질적 자아를 상실한 무수한 이 복수적 자아 가운데 되어가고 있는 나 자신을 보지 못하는 가장 불쌍한 거죠. 그죠? 여러분들의 질을 되찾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얘도 물러갑니다, 여러분. 추스!